나온, 나오나? 아.
뭐 어떻게 씻으라는 거야 이거? 좀 잘라주지.
기름은 기름.
기름 부었어. 아빠도 고등어 오늘 처음 구워봐.
오. 조심.
익었나 안 익었나? 익었나?
안 익었다고?
익었어.
익었어?
왜 깨끗하게 이렇게 안...
따라다란따. 따다다다다.
오늘은 고등어 구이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생선을 구워봤어요.
등푸른 생선.
음, 음.
맛있어?
그러니까
음, 맛있어.
고등어가 누가 싸다고 그랬어?
어?
싼 건지 비싼 건지 알 수가 있나? 태어나서 처음 사봐갖고.
오천 원.
오천 원. 이거 한 마리 오천 원.
아빠가 세 마리에 삼천 원이야 그랬잖아.
그 아까 뉴스 봤는데 한 마리 천 원에 판다길래 오천 원 들고 갔는데 오천 원이었어요.
<laughs> 만두 엄청 맛있어.
그 맛이 안 나는데. 그 생선구이 집에서 파는 그 맛이 안 나요. 여러분, 어저께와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내일을 기대한다는 게 뭐 하여튼 그런 말 기, 아, 기억나시죠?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내일을 기대하면 안 된다. 니 어저께랑 똑같이 살았지?
아빠.
응?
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이 맛 있잖아.
응.
고등어 있잖아.
응.
그 맛 나.
뭐?
급식.
급식에 고등어 나왔어?
오늘 충무김밥 나왔어.
충무김밥, 충무, 충무?
응. 어묵하고 김하고 싸먹고.
여러분, 지명이 충무에서 통영으로 바뀌었잖아요. 호칭이 통영으로 바뀌었습니다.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저희 부모님, 엄마, 아버지 다 통영분이시라 가지고 충무가 통영으로 바뀌었으니까 충무김밥도 통영김밥으로 바뀌어야지.
아빠 이 봐라.
뭐야?
우리 집에
그거 좀 안 먹는 거 좀 들고 오지 마. 막 밥 먹어. 이게 보니까 고등어가 별로 안 맛있는 것 같네. 잘 안 먹네. 그 이상하네. 아까 전에 고등어가 이만했거든요? 그러니까 작지?
어? 그러게? 그건 좀 약간 좋은데?
한 마리 더 구울까? 어? 빨리 얘기해.
아니야.
음, 이상하네. 아까 분명 엄청 컸는데.
지금이 겨울이잖아. 응, 지금 겨울이잖아.
응.
그러니까 모기가 있어.
응. 그 이제 이상기온 때문에 그런 거구나? 큰일 났다. 누구가 바다에 막 아무거나 담배꽁초 버리고, 어?
응.
페트병 재활용 안 하고 아무 때나 버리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된 거야. 이상기온이 된 거야.
어떤 사람 있잖아.
응.
나서서 여러분들 분리수거를 잘합시다 막 이렇게 했어.
응.
그랬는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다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없어.
왜?
자기도 한 번쯤은 분리수거 잘못한 적도 있을 거 아니야.
한 번쯤은 있겠지. 그럼 뭐 니는 죄가 하나도 없나?
응.
니 무단횡단 한 번도 안 해봤어?
응.
아, 안 해봤나?
무단횡단은 안 해봤어.
바닥에 휴지 버린 적 한 번도 없어?
아니?
있지?
응, 아빠는 휴지 아무나 본 적 있어?
있어, 있어.
있지.
응.
있겠지.
저는 여러분들 생선 중에 고등어가 제일 좋아요. 니는?
우럭.
왜?
우럭.
아, 입이 비싸네.
우럭은 몇 원이지?
고등어보다 훨씬 비싸.
그런가?
한 다섯 배쯤 더 비쌀걸? 니 솔직히 얘기해. 만두가 맛있어? 고등어 맛있어?
둘 다 맛있어.
아, 그래, 구울 때는 엄청 크게 보였거든요? 야, 두 마리 구울까?
얘는 엄청 맛있지.
장단점이 있어.
응.
다 구웠으면 지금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데 다 안 구웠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.
응.
지금 구워 먹을까? 어떡할래? 솔직히 아빠는 좀 모자란다. 다 먹었잖아, 이제.
나중에 저녁에 먹던 거 아니면은
알았어. 만두랑 먹자, 그러면.
내일 먹던 거.
응.
약간 하나 더 구울까?
아, 이제 귀찮아서 못 굽겠어.
응.
할머니 마치려는 거 딱 문 잡고 사왔는데. 얼마인지도 가르쳐줘도 안 해. 그냥 막 잘라요. 고등어 있어요 하니까 그냥 잘라요. 고등어 있어요 하니까 아, 저 밑에 있는데 하면서 막 꺼내시더라고. 응? 근데 아주 할머니가 대뜸 고등어 요새 비싸대 이라는 거야. 그래서 나는 한 삼만 원 하는 줄 알았지. 오천 원. 아유, 조금만 있으면 과메기의 철이 돌아옵니다. 돌아왔는데 과메기 나오고 있는데 한번 먹어봤는데 빼빼 말랐더라고, 과메기가.
갈매기?
니 과메기 좋아해?
갈매기?
과메기.
갈매기 쌀 나 엄청 좋아해. 돼지.
과, 갈매기 말고 과메기.
과메기? 과메기 뭐지?
갈매기 얘기하는데 갈매기.
왜?
아, 이거 뭐가 아쉽네. 어? 아, 뭐 제대로 굵은 거 한 두 개밖에 안 먹는 것 같은데 또 이렇게 한 끼를 때웁니다. 빨리 먹어. 장난치지 말고.
내 이러고 있는데 밥벌 딱 튀어나와.
물. 아, 여러분 평소 때 고기는 많이 드시잖아요. 입맛 없으실 때 고등어 한 마리 사셔가지고 집에서 해 먹어 보십시오. 조리법도 쉽고 먹으면 합니다. 요새 싸고. 아, 뭐 먹은 것도 없는데 이거. 아니, 잘 먹었나?
음, 다 먹다.
빨리 와서 아빠 차려.
다 먹고 설거지 중.